전라북도 부안과 새만금은 참 아름답고 여행하기 좋은 곳입니다. 어, 저는 삼십 년 전이었나요? 변산반도 산봉우리에 올라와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서해를 내려다보는 풍경이 참 멋있었습니다. 이 선유도도 참 아름다웠고요. 그 이후로 새만금 방조제가 만들어졌고 그 공사가 마무리돼서요. 최근에도 또 드라이브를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 선유도로 이어지는 방조제 위를 이렇게 운전하는 그런 즐거움이 상당히 남달랐다라는 생각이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 전라북도 부안 지역에는 어, 그렇지만 여러 번 어, 실패를 했던 아픈 기억이 있어요. 어떤 것이냐면 이제 방폐장 건설이 실패한 지역이기도 하죠. 어, 제가 이 아픈 기억을 굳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과거의 실패 사례를 통해서 새롭게 에, 좋은 방향으로 어, 일이 추진되고 또 경제적으로 성과를 내는 것이 그 지역사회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시에 그 방폐장 건설은 그, 어, 환경단체가, 어, 주도한 방폐장 유치 반대 일부 주민들이 합세를 하면서요. 그 지방정부의 그 추진이 완전히 좌절된 사례였습니다. 이천삼 년도였는데요. 어, 환경단체로서는 그 방폐장 건설 반대를 한 것이 일방적인 승리로, 어, 끝났었습니다. 과거 이 정부의 그러한 에스오씨 관련된 기관 사업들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어, 좌절된 경우가 드문데요. 어, 이 사례는 아마도 환경단체가 일방적으로 승리를 거둔 그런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그 사례가 과연 이 지역 정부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좋은 일이었나 하면은 그렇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당시에 노무현 정부는 이 방폐장 건설을, 어, 마무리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그 여러 지역에 인센티브를 어, 제안을 했고요. 이 경주에서, 어, 결국 방폐장 건설을 받아들이면서 경주 지역에는 아주 좋은 산업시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관련된 일자리도, 어, 많이 늘어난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부안 지역에서는 아, 상당히 아픈 상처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부, 이 전라북도 군산에도 또 큰 아픈 상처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어, 한국 지엠이 공장문을 닫은 것이죠. 어, 이천십팔 년 유월이었는데요. 어, 이거 기업과 근로자가, 어, 합심을 해서 생산성을 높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기업 경영자 또는 노조는 상당히 그 갈등으로 치받았고, 특히 그 노조의 이념적 투쟁이 결국에 와서는 공장문을 닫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 경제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죠, 지금. 그래서 그 이 한국지엠은 음 전신이 대우자동차였죠. 대우그룹인데 대우그룹의 자회사 회사였죠. 그런데 그 대우그룹이 해체된 이후로 어 제대로 그 활력을 얻지 못하고 결국 어 십육 년 만에 지엠 이천이 년 대우자동차를 인수했는데 십육 년 만에 결국 공장문이 닫는 그런 아픔이 또 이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역 경제가 또 큰 타격을 받, 받게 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새만금에 대한 이 지역사회의 기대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어, 황금의 땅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늘 있었죠. 어, 그런데 그 황금의 땅으로 기대를 모았던 새만금이 왠지 사업이 안 되고 이렇다 할 기업도 들어오지 않고 하면서 지지부진해왔습니다. 거의 삼십 년째 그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새만금은 이 간척 사업입니다. 어, 그래서 간척지인데 그 간척을 주도했던 곳이 농어촌 공사였죠. 그래서 농업용지로만 사용하겠다라고 그동안 일관성 있게 그 땅의 사용을 제한해 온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업의 발전이 상당히 더뎠죠. 농업도 일종의 일 차 산업으로서 산업인데 이 차 산업이나 삼 차 산업 용지로 활용하는 것을 이 주관부서였던 농어촌 공사가 계속해서 막아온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민 입장에서는 그 좋은 간척지에 에, 지금 정부가 어, 간척지의 거의 구 점 사 퍼센트 정도의 땅에 태양광과 풍력시설을 만들겠다고 발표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그 실망감을 감추지 않은 상, 상태입니다. 삼십 년을 기다린 새만금에 고작 태양광이냐라고 강하게 에, 반발하는 정치인도 어, 나온 상태죠. 사실 태양광과 풍력 발전은 본질이 에, 전력 생산 시설이죠. 어, 그것도 이 간척지에, 에, 간척지는 평지로 상당히 양지의 땅인데 그 넓은 땅에 에, 전력 생산을 위한 시설을 어, 두겠다라고 정부를 발표했으니까 어, 그 지역민 입장에서는 답답할 따름이죠. 거기에 관련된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사업성, 파급된 경제효과 이런 걸 고려한다면 어, 실망감을 감추기는 어렵지 않나 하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이 태양광과 풍력 발전이 그 정부의 전시성 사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면에서 더욱 우려가 됩니다. 아, 왜 그러냐면 태양광 시설을 판매하는 기업이나 이것을 그 유치해서 전력을 생산하는 업자들 입장에서는 그 공기업이라고 하는 한국전력에 판매만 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업성이 있든 없든 정부 돈, 세금으로 지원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그다지 그렇게 신경을 쓰는 사업은 아닌 것이죠. 그러다 보면 사업을 해도 그만 나중에 또 얼마나 지속 가능할지 이런 것들이 예, 전망이 좀 불투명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세금을 낭비할 가능성도 있고 사업이 지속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는 어, 우려스러운 면이 분명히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태양광 관련된 시설은 어, 전기를 생산하는 시설인데 예, 설계 수명이 한 이십 년 정도 된다고 하죠. 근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모듈 안에는 뭐 유리나 알루미늄, 실리콘, 셀 등 뭐 이런 것들이 구성이 돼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시설이 제대로 유지 관리가 안 되면 잘못하면 산업 폐기물에 가까운 물질로 어, 처리 비용이 엄청난 물질이 되기 때문에 예, 그 지역의 그 농토라든가 뭐 주변 시설의 환경 오염까지도 걱정해야 되는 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높은 거는 당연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왕이면 그 지역의 경제를 살리고 지역 주민들 소득도 높일 수 있는 그런 파급 효과가 큰 산업시설들이 허용이 되면 좋겠지만, 어, 정부가 어, 전력 생산의 시설을 거기에 에, 그, 그것도 경제성이 얼마나 높은지 에, 따지, 따지기가 어려운 그러한 어, 시설을 어, 설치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 지역의 역사를 고려했을 때는 상당히 에, 우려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사업이 성공하지 못한다면 어, 이러한 선택은 다시 한번 그 지역에 아픔을 주는 또 하나의 역선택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어, 걱정이 예, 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 환경 친화적이라는 것만으로 경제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부가 지원하는 사업이라는 것으로도 장기적인 지속성을 어, 장담할 수 없는 어, 그런 것이라면 사실 좀 더 경제 논리와 경제성에 입각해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는 그러한 분야로 어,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새만금의 성공 또는 그 지역 주민들의 소득 증대에도 크게 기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필요한 것은 그 땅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의 관점에서 우리가 농업이라고 고집했던 과거의 잘못뿐만 아니라 어, 이 지역을 정부가 주도한 사업으로 메꾸려고 하는 어, 정부 주도적, 정부 개입적이적 사고보다는 민간이 좀 더 사업성과 어, 경제성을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규제 완화책이 좀 더 어, 이 지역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전북 지역의 이 태양 방폐장에서 시작돼서 어, 최근 한국지엠의 어, 공장 폐쇄, 더군다나 이 태양광까지 이어지는 이러한 것 선택이 어, 지역에 그렇게까지 도움이 안 되는 쪽으로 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에, 우리 경제 전반에도 그렇게 좋은 어, 일은 아니다라는 차원에서 좀 더 우리 사업들이 또는 우리 지역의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도움되는 어, 사업으로 이어지는 시장 논리와 경제 논리를 좀 더 생각하는 방식으로 추진되고 어, 정부도 그 관련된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어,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경제 중심 자유기업원.